자장면의 이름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고요.
음. 네. 자, 어떤 분들인지 궁금하실 텐데 화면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팔당단 소리 한번 구성진 이곳에 부산 북구의 중국집 아저씨들이 총 집합했다. 오늘의 목표는 자장면 천 그릇 하고도 삼백 인분을 더해야 하는 양. 동네 잔치라도 벌어진 듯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이 손들의 정체는 바로 그 이름도 찬란한 자장면 봉사대원들. 그들이 오늘도 자장면으로 심상치 않은 일을 벌였는데 여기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랑의 자장면이 나가신다. 요리조리 만져보고 또 보고 재료 고르는 손길이 예사롭지 않은 이들은 자장면으로 작은 사랑을 실천하는 자장면 봉사대원들. 내일의 행사를 위해 이른 아침부터 재료 준비에 한창이다. 이들이 봉사를 시작한 지도 벌써 사 년째. 이제 자장면 봉사대는 북구에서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명물이자 자랑거리다.
언제부터 이 일을 하셨어요? 한 삼, 사 년 정도 됐을 건데. 아, 너무나 참 뿌듯하고 너무나 좋은 일 많이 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내일은 만만치 않은 행사가 이들을 기다리고 있다.
다른 재료는 준비를 다 했고, 예. 야채 부분만 오늘 이제 준비를 하기 위해서, 예.
자그만치 천삼백 인분의 자장면을 만들 계획. 재료의 양부터 만만치 않은데 내일까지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려면 서둘러야 한다. 여기는 자장면 봉사대의 아지트. 사 년 만에 그럴듯한 사무실도 마련했다. 처음 자장면 봉사대가 결성된 것은 구십팔 년. 아이엠에프로 유난히 힘든 이웃이 많은 해였다. 그때 북구의 중식업 주인들이 모여 자장면으로 봉사를 시작한 것이다. 오늘도 북구에 내놓으라는 자장면 대가들 모였지만 천삼백 인분을 한꺼번에 만들기란 그리 쉽지 않은 일. 썰고 또 썰어도 끝이 없다.
두 시간 걸리고 전체적인 준비는 이틀 이틀에 나눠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플랜카드까지 완성되고 준비 이상 무!
그 당시에는 그 아이엠에프가 와, 왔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주변에 많은 어려운 이웃들이 있어가지고 그 어려운 이웃들을 돕기 위한 한 단체를 만든 것이지요. 처음에는 한 십육 명이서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점차 늘어난 게 지금은 약 한 백사십 개 업소? 백사십 명이 더 이상 되지요.
이렇게 백사십여 명의 회원들이 돌아가며 한 달에 단 두 번뿐인 휴일을 반납하고 봉사에 참가하는 것이다.
아, 집에 주문 왔다고 빨리 와서 장사 시작하세요. <laughs>
모두들 중국집 사장님인지라 오후에는 가게로 돌아가야 한다.
그래서 내일 봐. 내일 그 자기팀들 여덟 시 반 도착하더라. 어.
다음날 아침 급작스럽게 영하로 내려간 기온이 그저 야속하지만 사나이, 아니 자장면 봉사대 가는 길 누가 막을 쏘냐. 조리기구들을 단단히 싣고 목적지로 달려가는데 도착한 곳은 덕천 주공아파트 내 종합사회복지관. 아홉 평 남짓한 작은 평수의 이곳 아파트에는 주로 독거노인이나 장애인들이 정부의 생활보조금에 의탁해 살아가고 있다. 이곳 사람들에게 자장면으로 특별 점심을 대접하는 것이 오늘 봉사대원들의 임무이자 목표다. 각종 조리도구들을 나르고 날라 뚝딱뚝딱 조리대를 만들면 어느새 복지관은 그럴싸한 중국 음식점으로 변하고 일찍 이 자장면 맛보러 온 할머니 친절히 모시는 것도 자장면 봉사대들의 몫이다. 오늘을 위해 준비한 수백 개의 식기들도 등장. 일단 깨끗이 목욕 재개하고 자장면의 감초 역할을 맡은 계란도 옷을 벗는다. 또 한쪽에선 식당 세팅에 한창인데 다년간의 활동으로 숙련된 봉사대원들 손발이 척척 맞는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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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해준다고 저래 욕을 보고 못 있네. 먹는 사람은 한 그릇이지만 해주는 사람은 얼마나 욕을 보노. 고맙지.
오전 열 시경 어제 열심히 준비해두었던 재료들이 하나둘 임시주방으로 입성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조리에 들어갈 일만 남은 셈. 오늘 특별히 자장면과 곁들여 나갈 스페셜 메뉴는 탕수육. 준비된 고기만 천 킬로그램이 넘는다. 한쪽에선 능숙한 솜씨로 야채 썰고 볶고 서서히 자장면 소스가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 제 아무리 자장면의 달인이라 해도 천 명분의 양을 한꺼번에 만들자니 일정한 양과 농도를 맞추는 일이 그리 쉽지만은 않다. 자장면 냄새가 온 동네 번져나가자 할머니 할아버지들 한 분 두 분 복지회관으로 걸음을 옮기고 동네 아이들도 기웃기웃. 이쯤 되면 자장면 봉사대원들의 손길이 바빠진다. 펄펄 끓는 기름에 잠수한 고기들 알맞게 익어가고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탕수 소스도 제빛깔을 내기 시작했다. 어르신들 대접할 특별 자장면인지라 면발 하나에도 신경이 쓰이는데 그리고 또 그리고 정신없어도 모두들 싫은 내색 하나 없다.
힘든 걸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이 일 하겠습니까? 아름다운 마음으로 해야죠. 우동 기계 여보라. 기계 왜 이랬노? 기계 다시 가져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시가랑 내려가는 거 선이 안 맞아서 그렇습니다.
갑자기 무리한 업무에 기계도 파업 선언. 그렇다고 순순히 물러갈 대원들이 아니지 않던가? 신속하게 다른 기계로 교체하고 다시 자장면 천삼백 인분 만들기에 돌입한다.
뽑아낸 면발은 끓는 물에 적당하게 삶아서 신속하게 찬물에 담궈야 한다. 그래야 쫄깃쫄깃한 면발의 자장면을 사람들에게 전사할 수 있기 때문. 이렇게 해서 드디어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랑의 자장면 완성! 게다가 새콤달콤한 소스에 탕수육 곁들여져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전해지면 이것이 춥고 배고픈 이들에겐 더 없는 특별 오찬인 것이다. 대원들 마지막 세심한 배려까지 잊지 않는다.
맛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동네 어르신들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곳 복지회관으로 들어오고 찾아주는 이 많을수록 대원들 손길 바빠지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행복하다.
맛있네. 이래 하다가 욕 본다. 큰 욕 봤다 하는데. 맛있어요.
아니, 그런데 어르신들 사이에서 잔심부름에 바쁜 이 아이의 정체는?
하는 거예요? 이걸 공부하는 거예요.
바로 자장면 봉사대 회장님의 아들이다.
좀 더 주세요. 네. 좀 해주세요. 네. 몇 그릇 해주세요?
네.
봉사대 사랑의 자장면, 그 인기가 하늘을 찌른다.
좋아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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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맛있어요.
뭐니뭐니 해도 자장면 앞에서 가장 행복한 것은 아이들이다. 한창 바쁜 와중에 어디론가 급히 뛰어가는 한 대원. 철가방에 에스코트까지 동원해 달려가는데 어디 급한 배달 주문이라도 들어온 듯 우리의 자장면 봉사대원 용두씨 달리고 또 달린다.
좀 늦으십니다.
꽃빛 이렇게 했는데 너무나 고맙지요. 이거 뭐 정말 이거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용두씨가 그렇게 달려온 이유는 바로 앞을 보지 못하는 할아버지에게 자장면을 전해드리기 위해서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예.
아유.
그리고 곧장 달려간 것은 거동이 불편한 할머니 댁. 직접 회관으로 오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배달을 해드리는 것이다.
근데 이런 분들은 어찌해서 이리 병신들로 돌아오고 하는 거, 그게 참 너무 참말로 감사합니다.
소외된 분들이 많고, 그 항상 저희들도 이렇게 배달 이렇게 음식을 갖다 주면서 가슴이 아파 사실.
점심시간이 끝나갈 무렵 복지회관에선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남은 음식 쟁탈전 한판이 벌어진다.
아들 갖다 주라. 버, 이걸 그냥 나가면 버리니까 아들 갖다 주네.
뒤늦게 온 아주머니도 자장면을 고스란히 포장하는데
우리 애기 같은
넉넉지 못한 이들에겐 자장면 한 그릇이 무엇보다 귀한 선물인 것이다.
<laughs> 왜 이런 일 하기 어렵는데 진짜로. 아이, 너무 감사해. 그리고 또 이래 한번 못 사먹는 사람들 또 이 짜장면 또 맛도 본다 아닙니까, 그지? <laughs>
사람들이 모두 돌아간 뒤 이제 우리의 봉사대원들에게 남은 과제는 뒷정리. 그릇 닦는 솜씨 또한 수준급이지만 닦아도 닦아도 끝없이 나오는 그릇들에 지칠 법도 한데 그들은 그저 즐거워서 하는 일뿐이란다.
지금 한 칠백 그릇. 예? 예, 즐겁습니다.
사람들 대접하느라 정작 대원들은 점심시간이 한참 지나서야 겨우 허기를 채운다. 만들고 나르고 또 마지막 뒷정리까지 하느라 모처럼의 휴일을 고스란히 이곳에 바친 봉사대원들. 그러나 누구 하나 힘든 기색이 없다. 이들은 그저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을 정리하며 또 다음을 기약하는 것이다.
그 팔십 세 넘는 그 할머니가 그, 그 짜장면을 잡수고 자기 평생에, 내 평생에 이 짜장면을 처음 먹어본다. 우리가 봉사를 안 했으면은 짜장면 한 번 못 잡수고 세상을 떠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보람을 느낍니다. 중국집 할 때까지는 계속 할 겁니다.
잘 먹었습니다.
결코 크지도 화려하지도 않은 자장면 한 그릇. 그것이 그들이 세상에 나누어줄 수 있는 전부다. 그러나 그 자장면 한 그릇에 행복해하는 사람들이 있는 한 자장면 봉사대는 어디든 기쁘게 달려갈 것이다.
음, 아름다운 마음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도 힘이 안 든다고 하셨어요.
음,
참 어떤 미인의 모습보다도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이네요.
네. 그럼요. 네.
어떻게 보셨어요, 선생님?
하, 봉사하시는 선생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그냥?
예, 그런 봉사하셔야지.
어, <laughs>
먹는 사람이야 한 그릇 짜장면이지만은 또 그 봉사하는 분들은 참 그 하루도 아니고
네.
그럼요.
꾸준하게 해주시는 거 정말 복 받을 겁니다. 그리고 그 짜장면 귀한 걸 애미가 먹지 않고 일일이
예. 예. 아이고.
아, 네.
담아서 자식을 갖다 주는 어머니가 백 살 먹은 어머니가 배 나오면 다리를 건너다가 돌아서서 팔십 먹은 아들 보고 애야 길 조심해라.
음.
어머니의 사랑 노래가 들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laughs> 마, 마, 마음이 찡해집니다.
아이고, 지금 눈, 눈까지 이제 붉어지시는데,
찡하세요. <laughs> 눈물 글썽글썽하세요, 지금.
아.
이분들이 더 고마운 게, 그래요. 그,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일을 하신다는 건데, 음, 오늘 그 이제 자장면 만들고 또 설거지 하신다고 화면에 그 안 나오신 많은 분들 계실 겁니다.
네, 휴가까지 반납하시고.
저희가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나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또 감사하는 말씀 함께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사랑을 실천하는 방법을 몸소 보여주신 분들이 아닌가 싶네요.
멋진 분들입니다. 네.
자장면 봉사대 얘기 잘 봤습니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이 여덟 시 팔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번 순서는 이 재미와 정보와 정보가 함께 있는 와이드 현장입니다.
네, 와이드 현장의 현장 길라잡이 김화선 아나운서 함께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얼굴 표정이 밝은 거 보니까 아주 기분 좋은 곳을 다녀오신 것 같은데 어디 갔다 오셨어요?
네. 그 기분 좋은 사람들 그리고 맛있는 현장이 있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어제가 어버이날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분들은요, 이런 특별한 날뿐만 아니라 평소에 그 많은 분들에게 자신의 솜씨를 자랑하고 계십니다. 뭐 자랑이 자랑이 아니고요, 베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네. 음.
제가 직접 만나뵈고 왔거든요.
어, 그래요?
화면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추적추적 비가 내리는데 궂은 날씨에도 아랑곳 없이 뭔가 분주하게 움직이는 이 사람들. 고무상도 아니고요. 대체 이 사람들의 정체는 뭘까요?
뭘까요?
자장면 시키신 분! 자장면 시키셨어요?
저는 이 사람의 정체가 더 궁금한데요.
자장면 시키신 분 아시죠? 밝혀집니다.
<laughs>
자장면 시키신 분! 자장면 시키신
아가씨 뭐 하시는요?
자장면 시키신 분.
오늘 우리 협동에서 짜장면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공짜로요?
오늘 배달할 필요 없습니다.
오.
아저씨, 그럼 자장면이 공짜예요.
예, 오늘은 공짜 드립니다.
어, 그럼 저 어떡해. 얼마나 혼났겠어요. 자장면을 공짜로 준다. 글쎄, 무슨 말일까요? 일단 저도요, 북구 남선정 사회복지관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바로 이곳이죠.
네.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비 오는 날 왜 이사를 하세요?
아, 이사하는 게 아니고, 예.
예, 그럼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 예, 오늘 그, 저, 무료급식 하는 날입니다.
음, 무료급식이요.
아, 그 무료급식으로 뭘 주시는 건가요?
네.
예, 오늘 그, 짜장면, 탕수육, 그, 음료, 뭐, 과일 이랬습니다.
우와. 아이고.
이분들의 정체를 알았으니까 저도 이분들에게 뭔가 도움이 돼야겠죠? 우선 우위를 한번 같이 입어봤습니다.
네.
예. 이거는 다른 데 옮길 데 없나요? 저 이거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가씨가 괜히 방해만 될 것 같아요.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이날 설거지 제가 다 했다니까요.
어, 그래요?
네, 오늘 이분들은 그 북구에 있는 중국 요리 식당 업주시자 요리사분들인데요.
어, 네.
지난 구십팔 년부터 매월 한 차례씩 동네별로 자장면 무료급식을 해오고 계십니다.
오, 구십팔 년부터요? 어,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그럼요. 네. 이 바깥 조리 파트에서 열심히 요리를 준비하는 동안 이 안에서는요, 양념조가 따로 있었어요. 오 년 차 정도 되니까 손발이 척척 맞으시더라고요.
음, 그럴만도 하죠, 그죠? 오 년이나 되셨으니까.
그렇죠. 아니, 제가 설거지도 다 하고 일 다 했거든요. 이제 이러면 이제 면 뽑으면 되는 거예요?
아니죠.
그러면요?
옷을 갈아입어야죠.
아, 아저씨처럼 이렇게 멋있는 옷이요? 좀 주세요, 그러면.
네.
그럼 제가요, 옷 갈아입고 올게요. 짠!
어?
어제 폼이 좀 잘 어울리죠?
어, 예.
이 멋진 폼으로 오늘 제대로 한번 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신하셨습니다.
저쪽으로 가야 된다고 그러거든요.
<laughs>
빨리 따라오세요. 옷까지 갈아입고 나니까 저도 정말 일류 요리사가 된 것 같지 않습니까?
음, 정말 그래요.
그렇다면 오늘의 메뉴는요, 바로
예.
예.
자장면과 탕수육입니다. 지금 탕수육 반죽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이 오늘 준비할 식사량이 자장면과 탕수육 합쳐서 약 사백 그릇 정도라고 해요.
이렇게 사백
어휴,
네,
그릇이요?
그래요?
상당하죠. 게다가 이분들은요, 요리 경력이 최소 십 년 이상 되신 그야말로 요리의 달인들이십니다.
어, 어, 그렇군요.
아저씨, 칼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데 손 이렇게 다친 적 없으세요?
예, 예, 강요만
괜찮으세요? 아, 그럼 저도 한번 해볼까요?
어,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예, 아세요.
아, 왜 이러세요?
너무 무서워.
조금 어설픈데요?
어, 그런데 화선 씨도 칼솜씨가 좀 있으신데요?
이렇게. 아유,
그래요?
예.
그럼요.
하시는데?
잘하네요. 제가 할게요. <laughs> 개인적으로 가장 자신 있는 음식이 뭐세요?
수초면이나.
예?
수초면이나.
아, 수초면이나.
예.
그게 뭐예요?
수초면이나요?
수초면이 중국 그 면인데 국물, 국물 약간 얹고 고춧가루 안 들어가고.
아.
수초면.
어느 동에 사세요?
아. 처음 들어보는 거라서.
군남동. 이쪽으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수초 뭐라고 그러셨죠?
수초면.
수초면. 잘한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탕수육 소스를 만들 텐데요. 간장, 케첩 등으로 양념된 국물에 갈분물을 넣어서 저렇게 저어줍니다.
음.
보기엔 뭐 꽤나 쉬워 보이지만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
그렇죠.
이 소스를 만들 동안 한쪽에서는 탕수육을 튀겨낼 겁니다. 보시죠.
예.
요리사에겐 좋은 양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손끝 정성이에요.
그렇죠.
맛에 쏘는 정성만큼이나 이분들은요, 지난 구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매월 단 한 차례도 빠짐없이 무료급식을 해올 만큼 마음을 쓰고 계셨습니다.
예. 아유, 네, 대단하십니다.
무료급식 인원은 한 사백 명 지금 잡고 하고 있습니다. 그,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그, 그 재료라든가 이런 거는 뭐 밀가루 한 세 포, 예, 탕수육 고기, 어, 팔간.
아, 삼십여 명의 요리사들이 일사불란하게 준비하다 보니까 이 사백여 명의 식사가 어렵지만은 않았습니다.
음.
저도 열심히 돕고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세상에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어? <laughs> 아, 뭐 요리사들은 밀가루 튀는 건 기본이죠.
아, 제가 저렇게 당하고만 있었겠습니까?
맞죠?
좀 짝짝하더라고요.
<laughs> 반격을 또 그 사이에.
집에 가면 어떻게 나게 생긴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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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를 생기고.
탕수육이 거의 완성돼갈 무렵이면 보다 쫄깃한 자장면을 대접하기 위해서 이때부터 자장면 조원들의 손길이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네.
면의 생명 뭐니 뭐니 해도 쫄깃함 아니겠어요?
그럼요. 네.
뽑고 다듬고 건지는 일에 시간을 다퉈야 됩니다.
네.
예.
면이 이제 완성됐고.
그렇죠. 그런가 하면 이 자장면의 맛의 결정은 바로 자장 만들기. 누구나 보통 쇼가 아니에요.
오.
오, 일명 자장면쇼입니다.
자장 보시오.
<laughs> 예.
<laughs> 네.
드디어 이 자장까지 완성이 되면요.
음.
와, 조리는 일단 끝이 나고요. 이제
네.
예.
그릇에 담아서 대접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래요.
네.
어, 이제, 이제 막 이제 만든
그렇죠.
예, 아유, 그런데 화선 씨가
자장면이잖아요. 그죠?
맛있겠죠.
설거지만 하신 게 아닌가 봐요.
그럼요.
설거지하랴, 요리하랴, 배달까지. 이 어르신들의 예쁨 아주 많이 받으셨겠어요.
음, 그렇죠. 무료 급식날이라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네.
아, 맛있겠죠.
아니, 제가 만든 이 자장면 어떠세요?
맛있건 나한테 안 먹어봤어. 아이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할머니.
<laughs> 솜씨 저기 잘했네.
음.
네.
뭐, 이 사람 산다 얼마나 신경 써야 되나.
고맙지? 한 사람도 산다. 이거 신경을 써줘서 고마워요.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음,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저렇게 고마워하시면서 맛있게 드시는 거 보니까 어우, 저 기분 되게 좋더라고요.
그 봉사하시는 분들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예.
그럼요.
보람이겠어요. 그죠?
그렇죠.
예. 아, 근데 저도 시작기가 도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너무 씩씩하다. 그래서 누나 이거 오늘 자장면 만들어 왔는데 먹어볼래요?
아, 귀여워라.
그리고 이날의 두 번째 자장면 배달 장소는요, 바로 유치원 교실이에요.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네.
맛있다, 맛없다? 맛있다? 아, 언니가 만든 거야. 언니한테 이 뽀뽀해봐.
망설이고 있네요.
제 기습적으로 입술에다가 뽀뽀를 했어요.
예.
오늘 진짜 수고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계세요. 지금 옆 뒤에도 <laughs> 쫙 앉아 계십니다. 무슨 사진 찍는 것 같은데. 위원장님 오늘 행사가 끝나가고 있잖아요.
예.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할머님, 할아버님들이 우리, 우리가 정성들여 만든 음식을 맛있게 잡수고 이렇게 가시는 거 보니까 흐뭇합니다.
음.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항상 자장면 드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오늘 맛은 좀 틀린가요?
특이하세요, 오늘만큼.
음, 그렇구나. 그럼 앞으로도 이 봉사활동 계속 하실 거죠?
그럼요, 앞으로.
그러면요, 저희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네. 협심해!
예, 수고 많았습니다. 정말 보기 좋네요.
그럼요.
그, 우리가 보통 그 봉사라고 한다 그러면 그 좀 여유가 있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그게 어떤 물질적인 여유가 아니라 자기한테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베풀어주는 게 큰 좋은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
음. 그럼요. 음.
그죠?
네.
네?
처음에 이분들도요, 그 자장면 한 그릇이 무슨 도움이 될까 이렇게 걱정을 하셨대요.
음. 음.
근데 해가 거듭될수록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고 또 이렇게 정말 시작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고 계셨습니다.
네.
네.
그 이분들은 주로 독거노인이나 경로당 그리고 소년, 소녀 가장처럼 어려운 분들에게 점심 식사를 제공하고 있었는데요. 많이 올 때는요, 천사백 명까지 온다고 그래요.
어우.
적어도 사오백 명 꾸준히 온다고 하니까 그
음.
예.
그래요?
재료비만도 만만치가 않잖아요.
예.
근데 모든 걸 다 사비로 충당하고 계셨습니다.
예.
네.
사비로요?
예.
어, 대단하시네요.
아유, 이 대단한 동호회가 협심회라고 하셨나요?
예. 음.
예.
음.
회원 수는 몇 명이나 됩니까?
회원 수가 많을 것 같죠?
네.
예.
<laughs> 백사십 명 정도 되거든요.
얼마나 됩니까?
예,
오, 그래요?
오, 예.
그래서 많다 보니까 매월 조를 나눠서 이렇게 분담을 하신다고 해요.
어.
근데 회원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그 봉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마찰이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좋은 일 하시는 거니까 전혀 그런 건 없다고 합니다.
음. 네. 예.
예.
특히 이분들이 봉사활동을 하시는 거 보고 다른 구에서도 아, 우리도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계신다고 하네요.
음.
좋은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요.
예.
저도 이거는 조금 하거든요.
아유.
<laughs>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저도 한번 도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오늘 사랑의 배달의 기수 김하선 아나운서 잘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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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번 순서는 전국에 있는 각지의 소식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는 순서입니다.